남자분들 SNS 중에서 마음에 드는 분은 있었어요?
네, 있었어요. 썸 탈 것 같다 막 이렇게 느낌이 좀 나뉘기도 했고.
야, 솔직하다 진짜.
글쎄 뭐 제가 지금 생각해봤자. <laughs> 그런 거 있고 그런가? 그리고 신랑? 나 부족해도 있어.
아, 애교가 있네.
그거는 몰랐어. 신기하다.
그래?
난 아예 없어. 내가 걱정했던 거는 네가 너무 피곤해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.
둘 다 상관없어.
상관없어?
응.
그러면 이따가 봐보자.
오늘 1박 2일로 노는 거지.
내가 나와서 솔직히 어때?
얼마나 솔직해야 되지 이거? 난 너무 솔직하게 말할지 몰라. <laughs> 나는 원래는 일출을 뽑으려고 했어. 그거 일출이 오빠가 그린 건 줄 알았거든.
아, 내가? 일출을?
응. 가위바위보에 진 것뿐인데 운명이 날 이리로 이끌어줬어. <laughs> 원래 어떤 성격을 좋아해?
나는 밝은 사람?
난 밝아.
<laughs>
난 <laughs> 아, 내가 늘려서 꼽아줄게.
작지 좀.
아, 상대 500 치시나 봐요. <laughs> 방수 밴드 사왔었는데 까먹고 못 줬거든.
손 다친 거.
아, 진짜?
방수 밴드.
그거 띄고 이거 붙여.
이건 뭐야?
약.
아, 약? 고마워.
오늘 오빠 나올 줄 모르고 밤에 줄라 했거든?
응.
근데 오빠가 나왔지 뭐야?
오늘 데이트하면서 많이 가까워진 것 같기도 해서 가까워진 것 같아서 좀 뭐랄까.
응. 좀 변한 게 있었나 보네?
오. 그 이야기를 이미 들은 거야.
<laughs> 내가 그렇게 만졌나 보네? <laughs> 근데 그런 게 막 헷갈린가? 이건 친절인가?
그렇지. 아. 오.
의도인가?
이거는 친절이야, 의도야?
의도지. 누구에게나 친절하진 않아. 난 되게 확실한 편이야. 일단 한번 생기면은 막 헷갈리게 하지 않으려고 해.
그렇지.
그래야지.
맞습니다. 와, 끊어, 끊어.
보장 관리하는 애는 밴드까지 사주진 않잖아.
응.
오.
그날은 좀 성숙해 보였는데, 데이트할 때.
성숙한 게 좋아? 사실 난 뭐든지 될 수 있어.
와! 대박! 성숙한 게 좋아?
이거.
와, 미치겠다.
미치겠다, 진짜.
성숙한 게 좋아? 사실 난 뭐든지 될 수 있어.
난 뭐야? 손전등?
와, 뭐야 저거는?
그거보다 더 밝은 것 같아.
우리 지금 이 안에 있는 걸로 10곡이. 내가 생각해볼게.
아무것도 없이도 놀 수 있는 관계.
그러니까.
전자제품이야?
아니?
색이 밝아?
응. 나보다 밝아.
너보다 밝아?
어.
전등.
땡.
식탁.
땡.
소파.
아닌데? <laughs> 4개 남았네?
어... 크리스마스 트리.
생명체긴 하지.
생명체라고?
트리 아니야.
트리 아니야? 사람이야?
질문이야?
어.
어.
설마.
나.
맞아. <laughs>